안녕하십니까, 붕어에 미치다 박동우입니다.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전라남도 보성군의 굉장히 큰 대형 저수지에 나와 있습니다. 지금 한 2, 3일 전부터 중부지방에는 굉장히 많은 폭우가 내려서 뭐 인명피해도 있었고 재산피해도 많이 있고 낚시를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, 전혀. 그래서 남쪽으로 내려오게 됐고요. 여기는 뭐 괜찮아요. 여기는 괜찮은데 오늘하고 내일하고 또 굉장히 많은 비가 중부지방은 예보가 되어져 있거든요. 예, 큰 비 피해 없이 좀 잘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며칠 전에 충주댐에서 그 오름수위를 거의 뭐 꽝을 치고 여기를 와서 봤는데 전체적으로 저수지가 굉장히 크고 굉장히 좀 특색이 없었어요. 굉장히 밋밋했어요. 그래서 붕어는 잘 나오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크게 이렇게 흥미가 이렇게 딱 땡기지 않았는데 이쪽 구석 포인트를 와서 한번 보니까 포인트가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. 이렇게 수몰나무하고 지금 이제 갈대들 하고 있는데 포인트가 너무 예뻐서 여기는 촬영을 해도 좀 괜찮겠다, 한번 해볼만 하겠다 싶어서 이곳을 촬영 장소로 결정을 했습니다. 뭐 굉장히 짧은 데들, 제가 지금 뭐 2대, 2, 4대에서부터 주력대가 뭐 26대, 28대 이 정도인데 짧은 데도 수심이 한 2m 가까이 나와요. 1m 7, 80 정도 나오고 긴 데들은 한 3m 정도까지. 제가 제일 긴 데는 50대를 한 대 완전히 갈대를 넘겨서 한 대 쳐봤고요. 그리고 44대, 40대 이 정도가 굉장히 긴 데인데, 긴 데는 또 굉장히 또 더 깊더라고요. 더 깊어서 이게 아마 이렇게 올라타는 그런 자리인 것 같아요. 제가 어제 와서 어제는 낚시는 하진 않고 이렇게 포인트만 좀 개척을 하고 좌대 편성해서 이렇게 채비를 넣어 보니까 입질을 하더라고요. 입질을 하는데 제가 어제 이제 밤새서 낚시하면 오늘 정작 촬영하는 날 밤을 못 새더라고요. 그래서 어제는 대편성만 해놓고 조금 편안하게 자고 휴식을 취하고 오늘 이제 본격적으로 낚시를 하려고 합니다. 자, 이제 주로 미끼는 글루텐 가지고 할 생각이고요. 여기 보니까 외래어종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. 배스도 있고 블루길도 있고. 그래서 외래어종을 피해가면서 낚시를 하는 거. 그리고 요게 되게 잔잔한 갈대 같은데도 이 갈대라는 거 자체가 굉장히 억시거든요. 그래서 채비 손실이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조심조심 해가면서 낚시를 진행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부터 내일 아침까지 뭐 쉬는 시간 없이 밤낚시를 진행할 거고요. 그래서 보성의 붕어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한번 재밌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근데 바람이 예보가 있어요, 오늘. 어제까지는 바람 예보가 없어서 굉장히 잔잔했는데 지금 뭐 태풍이 소멸됐긴 했는데 우리나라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. 그래서 여기는 뭐 태풍의 진로하고는 상관은 없는데 그래도 바람이 밤새도록 예보가 되어져 있더라고요. 좀 바람이 딱 없어야 잔잔한데 이 찌 올라오는 게 보여야 낚시가 재밌는데 뭐 바람을 제가 멈추게 할 수는 없으니까 하여튼 이 주어진 상황 안에서 하여튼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걸었어. 우와, 힘 좋다. 와, 아유, 야, 찌 잘 미네. 슬금슬금. 지금 마지막 때 케미 끼고 있는데 보자. 아따, 힘 좋고 붕어 깨끗하다. 아랫입술 걸렸네. 살짝 불안하게. 아. <laughs> 실컷 봤죠? 이제 으쌰 올라와라. 제가 챔질 조금 늦었더니 아랫입술 한 29 정도 딱 나오겠다. 28에서 29. 어우, 그래도 수심이 좋으니까 힘은 잘 쓰네요. 자, 그래도 케미 꺾기 전에 깨끗한 붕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아, 붕어 예쁘네요. <laughs> 저번에 충주댐에서 꽝을 쳤기 때문에 오늘은 잘 뽑아야 되는데, 아우, 찌가 막 슬금슬금 천천히 잘 밀더라고요, 위로. 자, 한 마리 한 마리 하고 시작합니다. 자, 뭐 찌도 슬금슬금하게 잘 올렸고, 아주 기분 좋은 게 첫 입질을 내 첫 챔질부터 놓치지 않고. 짧은데, 짧은데. 우와, 걸었다, 걸었다. 근데 야, 긴데도 잘 나오네. 긴데 다 뺄까 말까 했는데 그러면서 <laughs> 봤더니 찌가 끝까지 올라가서 오메. 야, 이거 자식들 조금, 아, 찌가 끝까지 올라가서 막 넘어가고 있어, 찌가. <laughs> 아, 위에 나뭇가지가 걸려서 조금 별로네. 어우, 자, 뭐 아까랑 사이즈가 거의 똑같나? 한 1cm 클 것 같아, 아까보다. <laughs> 아까보다 1cm 커서 턱걸이 월척 정도쯤 되지 않을까. 진짜 간신히 턱걸이. 한번 봐볼까? 자꾸 이런 거 재면 안 되는데. 궁금해서. 아이고, 턱걸이도 안 되네. 29.5밖에 안 되네. 29.5. <laughs> 자, 완전히 어두워지기 전에 이번에는 깊은 데서 나왔어요. 제가 깊은 데 바닥에 하도 안 들어가서 이것만 놔두고 나머지 건 빼놓고 지금 짧은 데로 막 바꾸는 도중이었는데 긴 데로 나왔어요. 자, 두 번째 붕어입니다. 잘 생겼네. 본초 2번. 오, 걸었어, 걸었어, 걸었어. 우와, 이거 뭐야. <laughs> 야, 아이고, 아이고, 빠졌어, 빠졌어, 빠졌어. 아이고, 바늘 빠졌어. 아, 바늘이 조금씩 약하네, 이거. 내가 고기가 별로 안 커서 제가 바늘을 조금 약하고 조금 작은 걸로 다 바꿨거든요. 근데 강제로 빼니까 바늘이 조금 약하다. 바늘을 조금 더 센 걸로 가야 될 것 같아요, 이거보다. 입질은 시원시원하니까 바늘은 조금씩 크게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글루텐 낚시고 목줄은 한 10cm 정도. 그리고 바늘 크기로 치면 붕어 바늘 한 9호 정도쯤 되려나? 9호에서 한 10호 정도? 그 정도쯤 되는 바늘입니다. 합사는 2.5 합사고요. 그리고 2.5 합사 쓰면 제가 원줄 채비 걸렸을 때 목줄만 거의 손실이 돼요. 올려봐라.
제일 오른쪽 걸었어, 오른쪽 걸었어. 우와, 감는 거 봐라. 와, 순식간에 뭘 감았냐. 어떤 낚싯대를 감았나 보자. 참마, 일단 한번. 야, 제일 오른쪽 대에서, 아, 뜰채를 불러넣기가 쉽지 않네. 일단은 이렇게 놓고, 아따, 두 번째, 세 번째 대를 감았구나. 챔질하자마자 완전히 막 난리를 쳐, 난리를 쳐. <laughs> 아, 지금 한 10시 넘었는데 요거는 월척 될 것 같아요. 아까 거보다 조금 더 커, 진짜로. 요거는 30.5 될 것 같아. <laughs> 아유, 지금 뭐 한 10시 반, 11시 정도쯤 된 것 같은데요. 밤에 두 번째 입질 받았어요, 제가. 두 번째. 한 번은 조금 늦게 봐서 챔질 못했고, 요거는 딱 보고 있는데 제일 오른쪽 거 싹 밀어 올리더라고요. 그래서 챔질했더니, 야, 진짜 막 쏜살같이 왼쪽으로 그냥 치고 나가요, 애들이. 애들이 나오면 얌전한데 안에서는 아주 난리들이네요. 아하. 으쌰. 야, 이거 애들 힘쓰는 거 장난 아니네. 마지막까지 힘쓰는 거 장난 아니야, 이거 봐. 뭘 먹고 그래 이게 되느냐, 애들아. 뭐야.
자, 종면 걸었어. 긴데, 긴데. 좋아. 왜 안 돼? 야, 얘들아. 거기 떠라. 그렇지. 쭉 가져와, 한번. 아따, 아휴, 애들이 얼마나 힘을 쓰나. 일단 보자. 초리를 잡아 당겨서. 그런데 야, 이거 좀 사태 해결이 조금 심각하네. 딱 턱걸이 될 것 같아, 이거는. 아, 일단은 걸어놓고. 자, 긴데, 제일 긴데 5칸대에서 딱 겨우 턱걸이 될 것 같은 거 한 마리 더 잡았습니다. 아, <laughs> 밤에 왠지 긴데 좀 나올 것 같아서 긴데 좀 새로 던져놓고 딱 보고 있는데, 그래서 찌를 잘 멋있게 올렸어요. 아, 맞습니다. 아까 그것도 입질한다. 1번. 1번 1번 올라왔어. 걸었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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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우와, 얘 날라다니는 거 봐라. 우와. 아, 날라다니는 거 봐라. 바로 입질 들어오네. 아, 얘는 챔질을 정확하게 해서 바로 들어도 될 것 같아. 이야후. <laughs> 야, 이것도 월척 되겠네요. 이것도 딱 턱걸이 월척 되겠네요. 이것도. 자, 윗입술에 정통으로 걸렸습니다. 잘 걸렸어. 아, 걸리기도 잘 걸렸고, 야, 붕어 잘 생겼습니다. 아우, 괜찮네. <laughs> 야, 이건 딱, 올라온 거 처음부터 끝까지 봤어요. 자, 딱 요만큼 들었다가, 나가 손, 그러고 손 나가니까 쫙 밀어 올리더라고요. 그리고 챔질했는데, 낚싯대를 한 대, 두 대, 세 대, 네 대, 다섯, 여섯 대를 넘어가가지고 가운데서 나왔어요. 애들이 파이팅이 끝내줘요, 그냥 아주. <laughs> 아, 고맙다. 여태까지 잡은 것 중에 이게 제일 클 것 같기도 해요. 이거 약 한 31cm? 그 정도 될 것 같아. 아무튼 턱걸이 월척은 되는 그런 놈입니다. 아, 지금 시간이 한 2시 한 40분, 50분 됐는데요.
한동안 잠잠하더니 그래도 한 마리 또 나와주네요. 아, 기분 좋습니다. 자, 이제 보성에서 하루 낚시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. 이 굉장히 포인트는 <laughs> 재밌었는데요. 굉장히 힘든 낚시를 했어요. 일단은 비 오고 바람 불고, 바람이 또 막 돌풍이 불어가지고요. 돌풍 불고, 그리고 이 갈대가 너무 억세서 억시고 밑걸림도 많이 되고, 거기다가 배수까지, 배수도 한 7, 8cm 정도는 배수가 된 것 같아요. 그나마 그렇게 뭐 배수를 하고 있는데도 이렇게 붕어가 나와준 거는 좀 다행인 것 같아요. 좀 뭐 제 생각에는 뭐 좀 더 입질이 많이 들어오고 그럴 줄 알았는데, 아무튼 뭐 여러 가지 악재가 겹치면서 생각만큼 많이 안 나온 것 같아요. 그래도 뭐 이만큼 잡은 것만 해도 어떻게 보면 굉장히 다행인 것 같고요. 뭐 사이즈가 전부 다 뭐 붕어빵이에요. 뭐 찍어 놓은 것처럼 똑같은데 한 29 넘고 31 안 되고 그 사이에 붕어들을 한 6마리 정도 잡은 것 같아요. 자, 이제 붕어 살려주고 저도 촬영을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다음 시간에 또 촬영을 해야 되는데요. 지금 뭐 전국적으로 비들이 많이 오고 있어서 뭐 어떤 비 피해가 없었으면 좋겠고요. 저도 뭐 다음 시간에 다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다 요만해요. 성질, 성질.
30.5. 뛸라 그래, 뛸라 그래. <laughs> 힘도 세, 애들. 가자. 한 마리 나갔어. <laughs> 겨우 진짜 오늘. 그래.